아멘. 십일 장에서 이제 결론처럼 여호수아 말씀의 내용들을 정리, 정리되어져 있다면 이제 십이 장과 십삼 장 칠 절까지, 십이 장과 십삼 장 칠 절까지 세 가지 부류의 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가 모세를 통해 차지하게 된 요단 동편, 가나안 땅 동편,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한 대부분의 땅이 그 바산왕 옥과 그리고 또한 헤르, 헤스본 왕 시혼의 땅이죠. 그 땅이 이제 그 길르앗, 야벳 이런 땅들을 이제 그쪽 요단강 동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땅이 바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적 전투를 통해 요단강 서편의 땅을 차지한 땅. 대부분 우리가 전쟁을 통해 네 가지 전쟁이 있었다고 그러죠. 첫 번째 여리고성이 있었고, 두 번째가 실패했지만 다시 차지하게 된 아이성이 있었고, 세 번째가 가나안 남부 연합군, 그리고 네 번째가 가나안 북부 그 하솔 왕, 그 모든 지역을 대부분 어, 다스렸던 하솔 왕 야빈이 어, 통치했던 지역의 가나안 북부 땅, 그렇게 어, 여호수아 때 차지했던 땅들을 이제 하나님께 지경으로 나누신다. 세 번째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아직 차지하지 않았지만 차지하게 될 땅, 차지하게 될 땅. 그리고 이때 여호수아 삼 장 이제 일 절 칠 절 사이에서 처음으로 이제 블레셋이라는 단어가 이제 등장합니다. 그전에는 아말렉 족속으로도 불렸지만 아말렉 족속이 블레셋인 건 아니었어요. 블레셋이 아말렉의 한 부분이었긴 했지만 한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죠. 그래서 블레셋이라는 땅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류, 모세가 차지하게 된, 모세를 통해 차지하게 된 땅, 여호수아를 통해 차지하게 된 땅, 이제 각 지파와 각 가문별로 차지하게 될 땅, 이 세 가지 땅이 이제 기업으로 분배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 전쟁은 여호수아 때 그리고 갈렙 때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이미 승리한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을 믿고 의지하게 되면 그분에게는 이미 그 땅이 다 하나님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들에게 그 땅을 줄 것이다 라고 미래형으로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이미 애굽에서 나온 그 백성은 그 땅을 한 번도 가보지도 않았고 그 땅을 어떤 땅인지 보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는 이미 그 땅이 하나님의 땅이었던 것이죠. 단지 그 땅을 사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땅인 줄 모르고 우상을 섬기고 자신들이 그 땅의 주인인 것처럼 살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하나님을 기억할 기회를 주었지만 그들이 기회에 하나님을 자꾸 인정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의 죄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넘어뜨려 했던 것이 그들에게는 그들의 죄의 심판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그 땅을 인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 땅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은혜로 주어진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땅을 이미 너희에게 주었다. 그래서 너희들이 믿고 그 땅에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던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어떻게 나에게 주어지게 되는지를 확인하게 될 것이나, 그 땅이 어딘지도 모른 채 그저 내가 살고 싶은 땅을 살고 살게 된다면 그 길은 광야밖에 없다. 광야밖에. 그래서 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여정을 이렇게 쭉 볼 때 네 부류의 사람이 있게 되죠. 첫 번째는 세상 속 애굽 속에 있으나 하나님의 백성인 자들이 있습니다. 아직 예배당 안에 들어와 있지 않고 신앙생활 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건지실 자들이 있는 것이죠. 선택받은 백성들이 세상 속에 신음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모리 족속, 즉 가나안 땅의 옛 족속들의 제약이 관영함을 보시고 또한 애굽의 백, 이 자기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두 가지를 고려하셔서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셔가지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제 들어가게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의 기회를 저버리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관심이 없고 그저 이 땅의 삶에 파묻혀 살게 되는 안타까운 기회를 저버리는 백성이 있고, 그리고 기회를 저버린 백성들이 걸어갈 수 있는 인생길은 광야밖에 없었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하나님께서 보장시켜 주시나 그 약속에 대한 관심이 없이 그 땅을 삶을 살아가는데, 그 광야 교회 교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지만 삶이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도 하찮은 식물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세 번, 네 번째 부류가 이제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부류도 두 부류로 나뉘죠. 하나님 은혜로, 즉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 때에 그들이 저 땅은 우리가 차지하지 못한다. 특히 그 아낙 자손들을 볼 때 그 거인들이 있는 땅이기 때문에 우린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한다라고 말했던, 그래서 하나님 그 말을 기억하시고 내가 반드시 그 아낙 자손들도 몰아내고 너희들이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한다 했던 그 땅을 이십 세 미만의 자녀들과 광야에서 태어난 자녀들에게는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게 만들겠다. 그래서 그런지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어떤 불신의 제약이 없었죠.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것과는 다르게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만 보냈죠. 즉 그 땅을 정탐해서 그 결과 평가로 그 땅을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를 가늠하지 않겠다는 여호수아의 믿음의 자세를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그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정말 그 약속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했지만 지형적 지리적으로는 가나안 땅이었으나 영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볼 때는 그 가나안 땅이 또 광야 같은 인생길이 되어버렸어요. 약속의 땅을 제대로 차지하지 못하고 민수기 삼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땅을 차지할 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옛 거민들을 다 몰아내고 쫓아내고 또한 그 우상들을 멸하고 그리고 그들이 예배드렸던 우상의 신전, 즉 산당들을 다 파쇄하라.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내가 그들에게, 즉 그 약속 가나안 땅의 옛 거민들에게 행하고자 한 일, 즉 그들을 쫓아내겠다고 한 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희에게 행하겠다. 다른 표현으로 그 땅이 백성을 토하여 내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약속의 땅의 은혜로 인도하셨지만은 여호수아나 갈렙처럼 그 땅의 전쟁이 그치고 그 자기 기업으로 그 땅을 차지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우리에게도 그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말씀에 우리에게 그 안식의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 이 말은 굉장히 긍정적인 표현이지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그 안식으로서의 그 하나님 나라를 세워보지 못한 채 광야 같은 인생길에 끝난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그때도 안식의 기회를 누렸던 사람들이 있는 반면 지금도 광야 같은 신앙생활로 끝나는 사람들이 있겠고 또한 안식의 기회를 누리는 사람이 있다.
안식의 기회가 남아있다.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안식, 즉 전쟁이 있으나 승리를 맛보는 것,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것, 이 기회는 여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다 승리하셨지만 그 승리는 예수 재림의 날에 완전하고 완벽한 승리로 천국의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근데 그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여 있지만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재림의 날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길을 따르면 우리는 항상 승리의 길을 걸어가기에 어떤 땅이든지 간에 어떤 기회든지 간에 하나님의 유산을 물려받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해 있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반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길은 안식의 기회를 놓친 채 광야에서 허덕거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습니다. 사모함이 없어요. 기대감이 없어요. 삶의 문제 어려움을 해결할 것에 대해서는 어떤 기도할 마음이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기도할 마음이 없어요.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한 그 긍휼의 마음을 구할 줄, 구할 줄 몰라요. 하나님께서 어떤 곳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게 하실지, 어떤 역사를 통하여 그 영혼들을 살려내게 되실지, 저는 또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떤 순종의 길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인지, 물론 오늘 우리의 삶이 돌봐지게 되는 것도 하나님 나라의 일부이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내 삶과 내 가정과 내 자녀들이 돌보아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반드시 돌보아지겠지만 먼저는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삶이 돌봐지게 하시는 것이지. 어제도 어떤 이제 심방 중에 대화 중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뜻밖의 선물이 뜻밖의 은혜로 나타난다. 근데 가만히 보면 내 삶이 뭔가 일이 풀어지고 새로운 계약이 체결되고 비즈니스가 잘 되고 뭐 내 삶에 하나님 은혜가 쏟아질 때는 우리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방식이 아닌 뜻밖의 그 열매가 탁탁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근데 그건 우리를 항상 그걸 뭔가 계획하고 먼저 보려고 하고 먼저 세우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좀 구체적이고 자세한 헌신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요, 내 가정과 일터에 대한 은혜는 하나님이 뜻밖의 연결시켜 줄 때가, 제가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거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길에서 믿음의 역사는 내가 볼 수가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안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주실 것에 대해서는 막 보려고 하고, 하나님이 지금 뭔가 보여주시면서 꿈꾸게 하시는 일은 그냥 하나님 알아서 알아 하시고, 이 뭔가 좀 바뀌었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걸 어떻게 하나님 이루실 겁니까? 어떻게 하나님 복음을 전할까요? 어떻게 다가갈까요? 어떻게 사랑할까요? 요건 하나님 항상 가르쳐 주고 싶어 하시는데, 그거는 하나님 때가 되면 알아서 하시고, 내 직장, 내 자식, 내 일터, 이게 잘 보이던가요? 아, <laughs> 안 보인다니까요. 보여주신 적이 없어요. 우리 인생길이 언제 보여주고 걸어갔나요? 아니, 그거는 하나님께 맡겨놓으시래. 그건 내, 그건 나한테 맡겨놔라. 그거는 안 보여준다. 안 보여주신다니까요. 어디서 보여주길 원하시냐면 영혼들을 살려내고 교회를 세우고 선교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 길을 걸어갈 때 거기서는 막 꿈이 생기고 비전이 생기고 손바닥만한 것이 나중에는 온 땅을 뒤덮는 비구름이 되게 하시는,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자세하게 인내하게 하시고 기도 제목을 기록하며 계획하게 하시고 꿈꾸게 하시고 품게 하시고, 이 아멘이 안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그런데 한번 여러분 그 먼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구체적이고 자세한 지혜들이 막 주어집니다. 가슴에 품어지게 되고 인내하게 되고 심겨지게 되고 생각만 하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하, 전 요즘 기도가 조금 닫혔을 때마다 바로 주저하지 않고 어느 주제로 기도가 딱 넘기냐면 세존 지성전에 대한 기도로 딱 넘어가면 기도가 폭발적으로 살아나. 적어내기 바쁩니다. 그래, 전도팀은 이렇게 하고 설교는 이렇게 하고 거기 안에 뭐가, 요즘 이런 기도예요. 하나님 설계를 하고 있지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설계에 포함되게 하시고, 설계가 계획되었지만 그려졌지만 더 좋은 효율성으로 공간이 창출되게 하시고, 페인트 색깔 하나 놓치지 않고 지혜를 주시고, 하, 가슴이 뜨거워져. 가게 되면 저부터 어쩌면 더 전도의 자세를 가지고 그 영혼들을 더 섬기려고 해야 되고, 더 하나님 은혜를 구해야 되며, 사역자들은 하나님 누구를 세워야 될까요? 어떤 가정을 통해 어떤 팀들을 세워야 되며, 봉사, 주차, 교사, 목자, 사역자, 새가족 쫙 써놓고 이제 써놓고 보기만 해도 어, 하나님 요거는 어떻게 가면 좋고. 근데 희한하죠. 내 인생과 내 가정과 내 일터에 대한 꿈을 꿀 때는 일절 나타나지 않아요.
일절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비교해보세요. 안 가르쳐주세요. 안 가르쳐주세요. 그건 때가 되면 내가 연다. 때가 되면 만나게 한다. 때가 되면, 그러나 그때까지 너는 뭐 해야 되겠냐? 먼저는 예배자가 되고 먼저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 그 길 여시는 거죠. 우리 큰애 사라가 이제 대학을 졸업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한 일 년 정도 남았어요. 이제 이번 학기 끝나면 내년 오월 달쯤 졸업할 거로 보는데 자기 나름대로 이제 어떤 그 이후의 진로에 대해서 막 이제 고민하는 거죠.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걱정하지 마라. 지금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그때 가면 너의 진로는 알아서 열릴 것이다. 지금 예배자. 그랬더니 엊그제는 또 연락이 왔어요. 대학생 선교 그 씨씨씨죠. 거기서 아마 그 전체 그 대표를 한번 맡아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이 왔대요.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죠. 아, 여러분 자녀 얘기 아니라고 별로 좋아요. <laughs> 좋은 기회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자기 공부도 해야 되고 진로도 고민해야 되지만 그런 기회들이 더 하나님 보실 때는 더 좋은 기회죠. 신기하죠? 자기 진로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는데 주님 섬기겠다는 그 일은 더 많은 기회들이 주어집니다. 이리 오늘 우리 인생길이 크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것은 내 눈에 보지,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 나라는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고 누군가를 섬기려고 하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교회를 섬기려고 하고 이런 일을 하나님 항상 꿈을 꾸고 계획하고 마음을 주시고 열정을 주시고, 근데 우리는 여기에 내 삶을 드리기보다는 내 가정의 일이 어떻게 해결될까? 어떻게 시도하면 좋을까? 여기서 오리무중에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면 이쪽에 내 삶은 하나님께서 돌봐주신다는데, 근데 그것은 정말 뜻밖의 은혜들이 딱딱 나타나고 생각지 못한 데 거래가 터지고 생각지 못했는데 내 삶이 존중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그 순간에 생각지도 않은 데 입에서 선포되게 하시고, 나부터도 야, 어떻게 이런 지혜가. 먼저 그 나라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의를 구하라. 거기에 내 삶에 열정을 더하고 기도의 노트를 기록하고 영혼들의 필요를 기록하고 그 영혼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기록하고 그것을 기도해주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인내할 때 그 삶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고 원대하고 풍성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기대되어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일이 아니면 평생 광야에서 먹고 입고 마시고 입고 있는데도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에 벌벌 떱니다. 인생이 재미가 없습니다. 땅 한 평 차지할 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 하나님 나라를 자꾸 보여주기를 원하시죠. 근데 그 나라를 볼 줄 몰랐고 그 나라를 보면서도 감격이 없더라는 거예요. 모세가 그랬죠. 그 나라 못 본 채 광야에서 삶을 살다가 죽을 요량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찾아와 주셨죠. 간다 했습니까? 안 간다 했습니까? 아, 간다 했어요? 안 간다 했어요? 안 간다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가보니까 모세의 영안이 열려가지고 요단강 동편에서 요단강을 쫙 바라보면서 와, 하나님 너무 좋습니다. 저도 그 땅에 들어가기 이 말 끝나기도 전에 시끄럽다. <laughs> 너는 안 된다. 그래서 세 번을 신명기 말씀 보면 세 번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저 땅에 안 된다. 너는 안 된다. 물론 그 모세가 파묻혀 살았던 광야 시, 시간 그, 그것 때문에 이 약속의 땅에 못 들어왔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이 도전이 되는 것은 그 땅을 알아볼 줄 모르다가 나중에 알아보게 됐을 때 얼마나 아쉬울까요? 얼마나. 이 여호수아서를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 여호수아 나중에 이십사 장에서 이제 유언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 여호수아 유언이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나이가 많으니 네가 이제 더 이상 뭔가 땅을 차지하는 일은 어려우니 이제 기업별로 분배를 잘해서 그 땅이 그들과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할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각 지파와 가문별로 분배를 잘하라 했을 때 나중에 여호수아 유언에 그런 무슨 뉘앙스가 나오냐면 정말 내 인생이 너무 짧다. 천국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지만 이 땅에서만, 천국에서가 아닌 이 땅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맛보는 이 인생이 너무 짧다. 좀 더 일찍 하나님을 만났어야 되고 일찍 하나님을 경험했어야 되고 좀 더 일찍 하나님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르고자 했었어야 되는데 인생이 너무 짧다.
아니, 여호수아서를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런 뉘앙스가 충분히 느껴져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내 자녀들에게 물려주면서 그 아쉬움을 물려주는 거죠. 야, 정말 내가 만난 하나님도 이렇게 귀하고 놀랍지만 더 일찍 만났어야 된다. 더 일찍 눈이 떠졌어야 된다. 더 귀가 빨리 열렸어야 된다. 내 마음에 딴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이 더 많이 뿌려져 그것을 품고 살았어야 된다. 하나님 나라가 전부다. 하나님 나라가 전부다. 그 여호수아의 그 뉘앙스가 충분히 느껴집니다. 인생을 주님과 동행했던 믿음의 선배들은 다 그 기대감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이 어떤 수준과 상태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누구든지 부르실 수가 있으십니다. 부르실 수가 있습니다. 젖을 먹는 단계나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는, 그래서 보이는 세상으로만 우리 인생을 방향을 잡지 말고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그분께서 보여주실 그 나라, 이미 나에게 임해 있다는 그 나라, 내가 주님을 의지하면 차지하게 될 이미 주어졌다 하시는 그 나라, 그 영광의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것이죠. 이미 줬다. 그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우리 교회가 지난날에 우리 원로 목사님과 성도들의 기도 헌신으로 이미 차지한 땅이 있습니다. 참, 지금 여기 있는 어떤 우리 지형적 지리적 땅도 있지만 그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걸어왔던 하나님의 은혜의 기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이제 약속하시는 거죠. 더 넓은 땅이 있다. 더 넓은 땅이 있다. 우리 인생이 다 밟을 수 없는 무궁무진한 땅의 기회가 있다. 나와 함께 밟아보겠느냐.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저 하나님과의 관계, 할례와 유월절, 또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그 예배자로서의 삶만 지켜지게 된다면 꿈은 꿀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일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길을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초점과 방향을, 물론 내가 감당하지 못할 길로 하나님 나에게 요구하지 않으실 거니까, 오늘 나에게 내 주변에 더 사랑할 자가 있는지, 어려운 성도가 있는지, 힘든 이가 있는지, 돌봐야 될 이가 있는지, 또 교회 안에 어떤 필요가 있는지, 내가 섬길 게 있는지, 헌신할 게 있는지. 그래서 막 사역자들한테, 저한테 막 성도들이 물밀듯이 연락이 오는 거죠. 목사님, 제가 더 할 일이 없나요? 섬길 일이 없나요?
아멘, 아멘. 곧 물밀듯 리스트들이 찾아와서, 그래서 집사님 좀 일찍 전화하시지. 아까까지 있었는데 다른 김 집사님이 연락해가지고 그거 줘버렸네. 아유, 그거 조금, 조금만 더 일찍 전화하시지. 저는 이런 날이 이미 왔고 오고 있음을 <laughs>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길, 여러분, 도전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도전 영광의 길이 있습니다. 내 삶을 돌보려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십시다. 하나님 나라를 보고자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고자 하면 언제든지 꿀 수 있고, 내가 뭘 가졌나 안 가졌나 할 수 있나 못하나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계획하게 하시고 꿈꾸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셔서 반드시 그 일이 우리 통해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이런 작정의 기도가 그런 구별됨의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모하게 될 때, 물론 여러분 가지고 온 인생의 문제도 다 하나님께 알려드리되, 그래도 먼저는요, 좀 하나님 나라, 그리고 우리 한밭제일교회, 또 교회를 통해 역사할 선교와 복음 전파, 또 우리 주변에 죽어간 영혼들에 대한 그 이런 걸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내 문제도 하나님께 알려드리십시오. 그래도 순서는 그래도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매일매일이 하나님 나라 외를 구하는데 하나님께 내 삶도 돌봐주시는 그 영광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